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오늘 견적을 받, 하나 요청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비싼 거, 비싼 거! <laughs> 상당히 비싸요. 삼백오십만 원 모니터 포함이기 때문에 뭐 모니터를 제외한다 치더라도 대략 한 삼백이십만 원 정도의 기준으로 잡는 거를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이미 견적은 고객님이랑 통화를 했고 어, 영상을 찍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고객님하고 통화를 한 시간 반을 했어요. 한 시간 반을. <laughs> 그래서 한 시간 정도 했다라가 좀 넘어요. 어, 한 시간 육 분 오십이 초 했네요. <laughs> 자, 그래서 이것저것 하는 것 때문에 다 이미 짰고요. 어떻게 들어갔는지 구성 한번 보실게요. 어, 씨피유는 i7으로 맨 처음에 골라주셨다가 막판에 아유, 어차피 갈 거면 십만 원 추가되는 거 그냥 아예 i9으로 가자 라고 하셨는데, 어, 이공팔공에서 이공팔공 티아이 가는 데는 금액이 대략 한 육십만 원 올라가죠. 근데 씨피유는 한 단계 구천칠백에서 구천구백 가는데 십만 원, 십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럴 바에는 씨피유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저도 좋습니다. 콜! 그래가지고 씨피유는 구천구백으로 마무리 졌고요. 이렇게 공처럼 생긴 거에 박스 들어오고요. 얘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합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이에요. 아주 좋아요, 정말로. 비싸서 문제예요. 베이스 코어는 삼 점 육, 부스트는 오 점 영까지 나오는 아주 끝내주는 제품이고요. 정말로 성능 좋은 제품이에요. 이걸로 들어갔고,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게이밍 엣지 제트 삼구공 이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중급 보드에서 이 제품 정말 괜찮아요. 뭐 애즈락으로 보게 되면은 익스트림 포, 에이수스로 보게 되면은 프라임? 그 정도 급의 사양이라고 중급, 중급, 상급 사이에 껴있는 보드라고 보시면 되시고, 기본적으로 이제 방열판, 그리고 전체적인 이제 전원부, 그리고 스틸 아머, 메모리 여러 가지 다 깔끔하고 좋은 아주 끝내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메모리는 왜 예전에 영상 그걸 보셨더라고요. 그 네 개 껴가지고 제가 가짜 메모리 만들어가지고 네 개 끼는 그런 영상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풀 뱅크를 꼭 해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알지비 느낌으로 그렇게 해, 하셨는데, 이 제품 커세어 걸로 알지비 두 장이 들어가고요. 또 재밌는 거는 커세어 저 메모리가 제가 예전에 그 만들었던 게 상품으로 나왔어. 아, 되게 웃기다니까. 응? 이거, 이거 기억하세요? 뻥으로 들어가는 거. 원래 기가바이트 게 있었는데 기가바이트 제품들이 막 있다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뻥으로 들어가는 거. 그래서 총 네 개 풀 뱅크로 들어갈 거고, 혹시 한번 보자. 메모리가 기가바이트 게 있는지 좀 봅시다.
저 제품 커세어도 뻥이 있고요. 기가바이트에도 보면은 위치 데모 키트라고 있죠. 데모 키트. 데모 키트라는 게 있는데 이 제품도 있어요. 이것도 데모가 두 개 들어가 있고 메모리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비슷해요. 이것도 거의 대부분 보면은 이십육만 원 정도, 얘도 커세어 거랑 비교했을 때 이십육만 원 정도. 개인적으로는 기가바이트, 커세어 뭐 둘 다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가면 돼요. 논데모 버전도 있는데 엔간하면 이거 사실 거면은 데모 버전으로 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뻥이 들어가 있는 그걸로 키트를 네 개를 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지비 느낌 다 같이 가기 위해서 트라이프로저 게이밍 Z 트리오 이공팔공으로 들어갔습니다. 큼직하고 알지비 좋죠? 깔끔하게 이걸로 들어갔어요. 이걸로 갖고, 이거 이공팔공 티아이가 오지게 비싸서 이공팔공 티아이는 안 쳐다보는 걸로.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구칠공 에보. 요즘 에보가, 에보가 이제 생산이 중단이 됐고요. 에보 플러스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에보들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에보 플러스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뭐 이백오십 기가든 오백 기가든 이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바이트로 하나 추가, 더블유디 추가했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요즘 핫하죠. 이거 핫하죠. 음, 많은 분, 많은 유튜버 분들도 정말 극찬하고 계신 거고, 저도 이거 연락은 왔어요. 그러니까 리뷰어로서 연락이 온 게 아니고 판매자로서 연락이 왔어요. 이 제품 어떻냐고 오히려 이제 그 총판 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조군님 안녕하세요. 뭐 아무래도 케이스가 좀 꼼꼼하게 보시는 분이시니까 이거 자기네들이 주력으로 한번 팔아보고 싶은데 이 케이스 평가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저한테 오히려 왔어요. <laughs> 전화가. 그래가지고 이 케이스가 나온 걸 알았어요. 그래서 케이스를 실제로 보고 이게 꼼꼼하게 좀 따지고 보다 보니까 어, 케이스 음, 좋네요. 가격도 좋고 전면 메쉬도 마음에 들고 시대의 흐름도 따라가면서 알지비 느낌도 있고 음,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단 아쉬운 것은 말했어요. 진짜 아쉬웠던 거 하나. 제 스타일 알죠? 제 스타일, 제 스타일. 저를 많이 보셨으면은 이 하단에 쿨러를 참 많이 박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이 하단에 쿨러를 많이 박아서 더 예쁘게 보이는 스타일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번에 알아가시는 걸로. 저는 하단에 엔간하면 박아요. 어, 보면은 지금 이게 뭐 그냥 예를 들어서 지금 제 블로그에 조금씩 조금씩 하는 블로그인데 보시면, 자, 보여요? 하단에 박았죠, 두 개를. 그리고 다른 케이스도 봅시다.
자, 하단에 박았죠, 쿨러를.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단에 박았죠, 쿨러를. 자, 다른 제품 또 뭐 있어? 이것도 하단에 박았고, 하다못해 얘도 하단에 박았고요. 하단에 없는 느낌이에요. 하단에 없는 느낌, 있는 느낌 어때요? 얘는 얘는 없는 느낌이에요. 잘 봐요. 얘는 없는 느낌, 그리고 있는 느낌, 막 그런 거 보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쪽에 알지비가 쿨러가 들어가면은 확실히 이뻐져요. 그래서 저는 아래에다가 박는 거를 참 좋아하는 타입이고, 음란마귀 아닙니다. 자, 저는 쿨러를 참 잘 박는 거를 좋아해요. 아래쪽에 특히. 그래서 알지비는 쿨러가 많으면 많을수록, 발광하는 엘이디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쁘다라는 게 제 지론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박습니다. 근데 이 케이스는 아쉬운 게 이 부분에 뭐 에스에스디 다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데 쿨러를 놓을 자리가 없어. 구멍이 없어, 구멍이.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케이스를 샀으면은 본드 사다가 붙이고 싶은 느낌이에요. 음, 두 개가 더 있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어, 어 진짜 여기, 여기에 두 개 더 들어간다고 생각해봐. 어? 이게 두 개가 더 들어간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이쁘겠어. 거기다가 샌드위치 이미 된 상태라고 지금 본 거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나온 거는 이미 샌드위치가 됐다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은 쿨러가 이 앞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샌드위치 들어가서 이렇게 된다라고 치면은 얼마나 예뻐. 밑에까지 있으면 꽉꽉 차 보이고. 근데 그거 하나 아쉬운 거 빼고는 다 좋네요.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상단에 수냉 쿨러를 못 다는 게 단점이기는 하네요. 근데 전면으로 빼면 되니까 그것도 뭐 쏘쏘합니다 라는 걸로 깔끔하게 끝났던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파워는 칠백 와트, 아 칠백오십 와트 시소닉 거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보스몬스터라고 해가지고 모니터도 뭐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laughs> 보스몬스터 넘버 칠은 삼십이 인치, 넘버 나인은 삼십, 아, 이십칠 인치 제품인데 개인적으로 정말로 추천 많이 드리는 모니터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 큐에이치디, 두 번째 색감이나 여러 가지가 다 좋다. 가성비 좋아요. 그래서 이 제품 정말로 괜찮고요. 저도 이 모니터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좋아요. 뭐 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단점은 무거워요. <laughs> 뭐 다른 모니터들에 비해서 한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나가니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근데 정말로 좋아요. 색감도 좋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모니터까지 들어갔고, 수냉 쿨러는 엑스 칠이 삼 열짜리 백이십 밀리미터 세 개 들어가는 삼 열짜리로 전면으로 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추가 쿨러는 원래 저 케이스에 딱 맞는 쿨러는 에프알 오공일이 아니고요, 에프알 오공이에요. 오공이. 근데 오공이가 제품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전면은 어차피 옆으로 놓을 거니까 안 보이니까 냅두더라도 어, 안쪽에 들어가는 뒷단에도 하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뒷단을 떼버리고 얘로 그냥 다 달아버리자, 내부를. 그렇게 해서 이걸로 마, 이걸로 그렇게 여섯 개가 총 들어갔어요. 전면에 세 개, 그 수냉쿨러 들어갈 거 샌드위치로, 그리고 상단에 두 개, 뒷단에 띄고 하나 달 거, 총 여섯 개 들어갈 거고, 지금 오공일과 오공이가 다른 점은 소음, 풍량 다 똑같아요. 다른 점은 색깔이랑 여기 디자인이 살짝 변경된 거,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오공일과 오공이가 어떻게 다른지. 어떻게 보냐고요? 팔주 넣어놨으니까 제가, 제가 조립하면서 영상 찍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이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제가 하단에 비어 보인다고 그렇게 맨날 얘기를 했잖아요. 그 하단에 비어 보인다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요거다. 하단 비어 있으면 채우면 되지 않느냐. <laughs> 음? 그게 그렇게 좋으면 하면 되지 않느냐. 너프할 생각하지 말고. 그죠? 알지비 지지대가 하나 나왔더라고. 미스틱 라이트, 어, 미스틱 라이트 동기화까지 되는 놈으로. 동기화가 돼요. <laughs> 그래픽카드도 지금 엠에스아이 들어갔죠. 메인보드 엠에스아이 들어갔죠. 거기다가 지금 뭐냐 이거 지지대, 어, 지지대도 이제 엠에스아이 동기화 되면은 좋지. 짱짱맨이지. 그죠? 근데 이 제품이 이만 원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괜찮고 알지비 동기화나 이런 것도 용용이도 예쁘고, 단점은, 개인적으로 단점은 짧아요. 짧죠? 짧죠? 이게 지금 되게 높은 버전들, 트라이 프로저 이공팔공 애들 삼 열짜리 쿨러들 보면은 어, 삼 열짜리보다 좀 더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좀 짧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짧은 거를 제외하고 나면은 오, 알지비 느낌 좋다, 괜찮다, 깔끔하다, 오, 이것까지 들어가면은 충분히 아랫부분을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겠구나 해서 그래픽카드까지 들어갔고, 디피포 일 점 사 케이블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주문을 해서 만 이천 원 정도에 따로 주문을 했는데 그거는 여기 안 나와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가격은 삼백오십칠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수냉 쿨러 쪽으로 좀 민감하시더라고요. 수냉 누수 관련으로 좀 요즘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정책부터 시작해서 누수 정책, 뭐 에이에스 기간 여러 가지들을 많이 물어보셔서 다 답변을 해드렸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하시고 저희가 초기 불량 테스트라든가 윈도우 설치 그 체험판으로 다 해드리면서 저희가 초기 불량 테스트를 다 해요. 그래서 그런 초기 불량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발주는 넣어놓은 상태고요. 제가 뭐 편집이 끝나는 대로 그렇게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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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 오시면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 질문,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뿅.